부착 전 확인사항. 테이블의 수평 상태를 확인하세요. 테이블이 기울어져 있으면 액상이 옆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조명 환경을 확인하세요. 직사광이나 강한 엘이디 조명은 부착 중에 액상이 경화될 수 있습니다. 경화기 상태를 확인하세요. 아답터나 케이블에 따라 작동 상태 확인이 필요합니다. 부착 지그에 필로더와 흡수 패드를 결합합니다. 핸드폰의 상하 좌 우측면에 마스킹 테이프를 부착합니다. 알코올솜과 극세사를 사용하여 핸드폰 화면을 닦아줍니다. 부착 지그와 핸드폰을 결합합니다. 제대로 결합되지 않으면 점착제가 옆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먼지 제거 스티커를 이용하여 화면의 먼지를 제거합니다. 스피커에 마스킹 필름을 부착합니다. 고정핀과 포지션 브릿지를 결합합니다. 점착제의 색깔 캡을 열어 포지션 브릿지에 결합합니다. 검은색 캡을 열고 삼십 초간 대기하여 점착제가 모두 나오게 합니다. 점착제 통과 함께 포지션 브릿지를 제거합니다. 글라스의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부착지그 위에 올려놓습니다. 상하 좌우에 놓여진 상태를 확인합니다. 부착지그 하단부를 눌러 점착제가 내려오게 합니다. 점착제가 중앙에 오면 기울인 손을 놓고 고정핀을 제거합니다. 점착제가 완전히 도포될 수 있도록 백 초간 대기합니다. 화면의 지문인식 부분에 지우개를 올려놓고 삼십 초 후에 제거합니다. 핸드폰 하단부터 하, 중, 상 순서로 십오 초씩 일 차 경화합니다.
부착 지그와 핸드폰을 분리 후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알코올솜으로 핸드폰의 테두리 부분을 닦아줍니다. 핸드폰의 상단, 하단을 육십 초씩 이 차 경화합니다. 핸드폰의 상단, 하단을 한 번 더 경화합니다. 돔글라스 부착 후 지문 등록을 다시 해주세요.